이천이십삼 년 오월 십 일 수요일. 오늘 호랑이띠 운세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자만심과 독선적인 행동을 특히 자제하세요. 오늘따라 식구들 간의 마찰이 생길 수 있어요. 배가 산으로 가야 할지 바다로 가야 할지 갈피를 잡지 못하고 있는 상황이네요. 천구백구십팔 년생. 오늘은 평범함 속에 행복을 추구하세요. 무언가 큰 일을 시도하기엔 역부족인 날이에요. 나를 낮추고 원만한 관계를 유지하면서 그저 학업이나 내 일에 충실해야 되는 그런 날이에요. 천구백팔십육 년생. 결단력이 필요하군요. 당신의 힘으로 해결할 수 없는 일을 붙들고 애를 태울수록 손해예요. 다른 일에 관심을 기울이고 노력해보세요. 또 다른 희망이 찾아오고 있으니까요. 천구백칠십사 년생. 물건을 구입하거나 파는 일에 변동수가 있어요. 뜻밖의 자금이 지출되니 답답하군요. 경제적인 측면을 다시 한번 재정비하세요. 애정적으로는 평온하고 해피한 시간이 되겠군요. 천구백육십이 년생. 오늘 당신의 역할은 악역인 것 같네요. 자꾸만 약해지는 마음을 뒤로하고 일찍 정리하는 것이 제일 유리해요. 미련이 남겠지만 훌훌 털어버리고 마음을 다잡아 다음을 기약하세요. 이렇게 오늘 호랑이띠 운세를 참고하면서 하루를 보내보세요. 그럼 좋은 일이 생길 거예요. 구독하시면 매일 운세 빠르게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